최근에 인터넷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웬 말도 안 되는 유튜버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기존에 있던 콘크리트 집 있잖아요. 이거를 철거한 다음에 이 폐기물을 땅에 넣어서 같이 묻으면 지내력이 상승된다, 이런 말이 굉장히 개소리예요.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 지내력 상승되지 않습니다. 그거 그냥 건축 폐기물이에요. 건축 폐기물을 내 땅 안에다가 기초 밑에 넣는다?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. 정확히 말씀드리는데 틀린 말입니다. 지내력 상승 안 됩니다. 오히려 이런 구조재와 이런 철물 같은 것들이, 폐기물들이 공극이라는 게 생깁니다. 그리고 또 비가 오거나 하게 되면은 이런 구멍들이 또 내려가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기초가 침하되는 그런 문제, 하자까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내가 집을 지을 위에 뭔가 건축물이 있다. 이 폐기물은 건축 폐기물이고 무조건 다 걷어내서 버려야 합니다. 밑에 있는 기초도 마찬가지예요. 뭐 기초 살려가지고 내가 그 위에 기초를 또 치면은 더 단단해지지 않느냐, 이것 또한 개소리예요. 제가 좀 세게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은 말도 안 되는 걸로 유튜버들이 막 자극적인 단어로 해가지고 내가 해봤더니, 맨날 이 말이에요. 내가 해봤더니 이게 좋더라, 내가 집을 짓고 살아 십 년 살았는데 집안 침하 전혀 없더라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틀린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철거를 한다 하면요, 싹 걷어내는 거예요. 싹 걷어내서 버리고, 흙마저도 안 좋다 하시면요, 흙도 걷어내는 거예요. 그래서 내 땅에는 폐기물 묻는 것도 안 되고 그 위에 있는 흙조차도 절대 쓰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철거를 했다 그러면 철거한 모든 폐기물은 밖으로 버리겠다 생각하시고 꼭 진행하세요. 이 건축 폐기물이 버리는 비용이 비싸요. 싸지가 않아요. 일반 비닐봉투에 담아서 못 버려요. 전문적으로 폐기하는 업체를 통해서 버려야 되기 때문에 단가가 굉장히 비쌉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일, 이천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내 땅에 묻으시는 진짜 어리석은 일을 하시는데 절대 하지 마세요. 그거 괜히 묻었다가 나중에 집 가라앉고 침하되고 집 기초가 깨지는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제 말 꼭 기억하세요. 주변에 혹시 집에 폐기물 같은 것들을 땅에 묻는다, 말도 안 되는 개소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